충성! 안녕하십니까. 2023년 6월 22일 목요일, 오늘 부산일보 원픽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픽입니다. 예, 첫 번째는 오염수 방류 반대 집회, 일본의 시민단체가 집회하는 겁니다. 일본 현지 시민단체들이 반대 집회를 열었다. 22일 도쿄신문이 보도했다. 후쿠시마현 안팎에서 온 150여 명이 지난 20일 현 청사 주변을 행진했다. 후쿠시마 청사, 후쿠시마현 지사와 의회를 상대로 도쿄전력 방류 방침 중단시키도록 요구했다. 더 이상 바다를 더럽히지 말라. 예. 후쿠시마의 어업은 방류가 이루어지면 괴멸적인 타격을 받는다. 예, 일본식 표현이네요. 괴멸적인 타격. 이웃나라의 목소리를 무시, 강행하는 것은 단호히 반대한다. 한국의 어민단체인 전국 어민총연맹 집행위원장인 김영철 씨가 완전히 안전 플러스 검증될 때까지 방출해서는 안 된다는 메시지를 소개했다. 뭔가 공조의 움직임이죠. 일본 어민과 한국 어민. 예, 좋아요. 좋습니다. 다음 소식. 제조업 침체, 부산 부울경 GRDP 지역 내 총생산이죠. 비율이 14% 선. 그러니까 국가의 총생산을 100이라 잡으면 부울경 쪽이 14%도 안 된다 이 뜻이에요. 그 밑이 무너졌다. 2000년도는 17%였는데 수도권 일극주의가 심화되었다. 부산만 보면 5%의 벽이 회복되지 않는다. 4.7%다. 반면 수도권 GRDP 비율은 높아졌다. 거의 50% 육박이죠. 예, 50% 넘어갔어요. 역시 수도권 집중 현상이다. 예, 원인이 뭐냐? 동남권의 주력 자동차, 조선 같은 경기의 영향을 많이 받는 제조업, 그게 침체돼서 그렇다. 또 지식 서비스 산업도 수도권이 압도적이죠. 예. 인구도 수도권이 50.2%, 20%를 차지해요. 예.
그런데 동남권 인구는 15.01%다. 15.11%에서 줄어들었다. 인구 성장률이 동남권 마이너스 0.45다. 수도권은 19.8%다. 예. 자, 대책이 뭐냐? 부산항이라는 자원을 살려야죠. 물류, 같이 산업을 가야죠. 물류로. 항만 특화, 금융중심지. 예, 산업은행 이전이 필수겠죠. 금융중심지로 가야 된다. 오케이. 산업은행 나왔죠. 이거를 안 되는 걸 왜 야당 핑계를 대요? 어? 야당? 왜 야당 핑계를 대? 예, 산업은행 이전할 수 있도록 힘을 모으는데 야권이 미온적 태도 때문에 안 된대요. 노조와 야당을 소통의 대상으로 삼지 않는 정부가 문제죠. 맨날 그 범죄 피의자 타령하면서 이재명을 그렇게 뭉개잖아요. 그걸 잘못이지 왜 우리 잘못입니까? 예. 법안 심사조차 제대로 진행되지 못했다. 법안 심사요. 법안 심사를 아주 상습적으로 막는 거는 법제사법위원장이죠. 국힘 출신의. 예. 돈줄이 꽉 막힌 지역에 투자를 촉발하는 등 경제 전반에 활력을 불어넣죠. 산업은행 이전 맞아요. 그러니까 야당 대표랑 머리를 숙여서 들어가야죠. 예. 가오를 잡을 게 아니라. 민주당을 비롯한 야당에 설득하는데 한층 힘을 기울여, 총력을 기울여야죠. 한층이라기보다. 오케이? 예. 마지막은 또 잘 적어놨네. 배진교 정의당 의원 원내대표 국회연설. 예, 뭐라 말했는지 봅시다. 정의당. 법폭 통치를 중단하라. 윤석열 정부 1년은 역주행이다. 총체적 파탄이다. 시행령 통치, 거부권 통치, 사정기관을 동원한 법폭 통치다. 언론부터 길들여야 하는 여당의 못된 습관. 야당은 만나지 않는다. 또 뭐야? 듣기 싫은 언론은 좌파 언론으로 매도한다. 오케이, 맞아요. 법은 다 무시, 시행령으로 밀어붙인다. 이를 어떻게 민주주의라 부를 수 있는가? 노동 기본권은 완전히 역주행됐다. 개혁을 가장한 노조 탄압이다. 우리는 노동 탄압에 맞서 노란봉투법, 일하는 시민기본법, 노동기본법을 지켜나가겠다. 맹목적인 미일 의존 외교 전략만 있었다. 1년의 외교 실패. 1년은 경제가 파탄이 났다. 맞죠. 기업들 돈만 깎아줬죠. 과연 낙수 효과는 어디로 있냐? 오케이, 잘 말했어요. 선거제도 개편도 필요하다. 비례선거 대표성의 확대 원칙에 여야가 책임 있는, 그러니까 비례대표를 늘리는 게 필요합니다. 예, 그건 맞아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예, 오늘 목요일 녹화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성! 안녕히 계십시오. 내일 뵙겠습니다.